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나만의 특별한 영화관, 맹인영화관. 그리고 저는 영화 읽어주는 여자, 이윤경입니다. 밝은 표정에서 행복의 습관이 시작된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이런 말도 있죠. 웃어라. 그러면 세상도 너를 향해 웃을 것이다. 박용철 작가님의 책 감정은 습관이다 속 한 구절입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 책에서는 감정은 습관이다 라고 표현했지만 어쩌면 이 말은 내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과 더 가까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같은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은 행복함을, 또 어떤 사람은 불행함을 느끼듯이 말이죠. 또 같은 상황이라도 기분 좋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 조급하고 화가 나 있을 때는 거슬리는 일이 되기도 하고요. 맹인영화관 오늘 개봉하는 영화는 리차드 커티스 감독의 어바웃 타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만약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어떻게 쓰실 건가요? 시간을 되돌리면 내가 생각한 대로 행복해질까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시간 여행 능력을 가진 남자 팀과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인생 이야기. 어바웃 타임 지금 바로 개봉하겠습니다. 입장 시작합니다.
맹인영화관에서 여러분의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관람을 위하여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립니다. 첫째, 비상대피로를 확인해주세요. 현재 여러분이 계신 상영관은 제1마음관입니다. 벅찬 감동으로 제1마음관 속 뜨거운 불길이 치솟아 오를 때 바로 옆쪽에 배치된 여러분의 제2마음관으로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눈을 감고 마음에 집중해주세요. 셋째, 상영되는 영화는 실제 영화 속 내용을 몇 가지 선택하여 재배치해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집 남자들에겐 대대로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단다. 단, 과거로만. 엥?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일까요? 한껏 분위기를 잡으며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낸 아버지가 하신 말씀에 팀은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래요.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자고요. 돌아가고 싶었던 과거라. 어제 용기 있게 키스하지 못했던 신년 파티 때가 좋겠네요. 어두운 곳에서 눈을 감은 채 주먹을 쥐고 하나, 둘, 셋. 어제 입었던 옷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밖에 음악 소리도 그대로 들리고 모든 게, 정말 모든 게 그대로입니다.
내 옆에서
돈, 명예도 아닌 예쁜 여자친구를 만드는데 능력을 쓰고 싶다는 순수한 청년 팀. 그렇게 사랑을 찾아 헤매던 팀은 여름방학에 자신의 집으로 놀러온 샬롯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보고 싶어.
분위기를 잡고 고백해보기도 하고 시간을 되돌리기도 하며 자신의 마음을 샬롯에게 표현해보았지만 샬롯은 팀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팀은 시간을 아무리 되돌려도 바꿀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일은 뭐가 좋을지.
팀은 변호사가 되어 고향을 떠나 런던에서 살게 됩니다. 그저 그런 일상을 보내던 팀은 어느 날 친구와 함께 찾아간 특이한 암흑 레스토랑에서 운명의 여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메리. 첫눈에 반한 그들은 서로의 전화번호를 교환하고 나중을 약속한 채 헤어졌습니다. 메리와의 만남에 좋은 기분으로 집에 돌아간 팀 앞에는 연극 연출가인 룸메이트 해리가 우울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성심성의껏 준비한 연극을 주연 배우가 대사를 잊어버려 망쳐버린 것이었습니다. 팀은 해리를 도와주기 위해 과거로 돌아가 주연 배우들이 대사 실수를 하지 않도록 힘썼고 다행히도 해리의 연극은 극찬을 받으며 막을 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공적인 연극과 밝은 해리의 모습, 그리고 메리. 팀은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죠. 메리에게 연락을 해볼까 휴대폰을 뒤적이는데 메리의 번호가 없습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해리를 도와주기 위해 팀이 과거로 돌아가 연극에 가버려서 원래 만나야 했던 메리를 만나지 못했던 거죠. 어렵게 메리를 다시 찾아냈지만 그녀에게는 남자친구가 생긴 지 일주일이나 지나 있었고 만난 적도 없는데 그녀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되어버린 팀은 메리에겐 스토커나 다름없었습니다. 바뀌어버린 과거를 바로 붙잡기 위해 팀은 그녀와 그녀의 남자친구라는 놈팽이가 처음 만나는 날로 돌아가 그녀를 먼저 만났고,
매일 그대와
그리고 그들은 다시 사랑에 빠졌습니다.
받으며 매일 그대와
몽실구름처럼 따뜻하고 꿈같은 연애, 폭풍 같은 결혼식, 사랑스러운 딸의 탄생. 메리와 팀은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도란도란 둘이서 매일 그대와 얘기하고파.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딸의 첫 돌잔치에 오기로 한 팀의 여동생 키캣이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안 그래도 평소에 키캣은 성질이 못된 남자친구로 인해 아슬아슬 위태로워 보였는데 결국 사고가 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동생을 이대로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팀은 과거로 돌아가 키캣의 사고를 막고자 했습니다. 사고를 막고 다시 돌아온 팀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바로 그의 딸이 아들로 바뀌어버린 것이었죠.
사랑하는 딸을 잃을 수 없었던 팀은 다시 과거로 돌아가야만 했고 키캣의 운명을 자신이 바꿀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자신의 판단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스스로의 운명은 스스로가 깨닫고 이겨내야 함 역시 알게 되었습니다. 팀은 시간을 되돌려도 과거를 바꾸는 것이 마냥 능사가 아님을 몸소 느끼게 됩니다. 팀의 아버지가 폐암 말기임에도 시간을 되돌려 병을 고치지 않았음을 알게 된 거죠. 팀은 아버지에게 왜 젊은 시절로 돌아가 담배를 끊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젊은 시절 담배를 피우지 않았으면 담배 피는 모습에 반했던 아내와 결혼하지 못했을 것이다. 지금의 팀과 키캣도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나는 너희들과 함께인 지금 이 순간들을 포기할 수 없다는 아버지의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가 뜬금없이 일찍 교수직에서 은퇴하고 시간을 너무나도 여유롭게 보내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해왔는데 그것은 가족들과 조금이라도 더 시간을 보내기 위한 아버지가 바꾸지 않기로 선택한 과거들의 결과였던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남긴 말에 따라 팀은 똑같은 삶을 두 번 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깨닫게 됩니다. 바로 상황 자체가 안 좋은 것이 아니라 마음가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뒤로 팀은 자신의 능력을 쓰지 않고 삶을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살아갔습니다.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As long as the sea is bound to wash upon the sand.
오늘의 개봉작 About Time 모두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About Time, 직역하면 시간에 대해서인데요. 정말 많은 뜻을 포함한 것 같습니다. 좋은 영화들이 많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목이 좋은 영화로는 About Time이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네요. 일상을 보내다 보면 지나간 일에 대해서 미련이 남기도 하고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앞으로는 지나간 일들은 그냥 훌훌 털어내고 좋은 생각, 좋은 마음으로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보내야겠어요. 시험이 끝난 후 오래간만에 맹인영화관을 개장했는데요. 벌써 마감 시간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리며 다음 주 화요일 점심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 언제나 도전하는 여기는 유니스테이션의 아나운서 이윤경, 박동우, 작가 박소현, 엔지니어 김재원, 김지아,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민 고민해봐도 고백하는 게 답인 거야. Girl, do you know this song is only for you? 그래, 이 노래 너의 노래야. 정말 열심히 쓴 널 위한 세레나데. 자, 들어봐.